다양한 정보와 감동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비이유 다정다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오랜 시간 멈춰버렸던 공연예술계. 작년 이맘때를 누군가는 잃어버린 봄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창 축제와 콘서트, 다양한 공연들이 꽃피어야 할 시기에 그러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그 잃어버린 봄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몇 번의 봄을 흘려보냈을까요? 모두 별일 없길 바라며 그리고 안녕하길 바라며 그동안 우리는 참 잘 견뎠습니다. 최근 다시 공연을 준비하는 어느 뮤지션이 이런 말을 자신의 공연의 소개 문구로 남겼던데요. 참 잘 견뎌냈다. 이 말에 묘한 안심과 위로가 배어 있는 듯합니다. 그동안 잘 견뎌낸 우리 지역 공연 예술계도 다시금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새로운 연극을 준비하고 있는 지역 극단의 배우들, 설레는 그 현장의 공기를 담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배우의 눈빛 하나, 작은 숨소리 하나까지도 작품이 되는 소극장 무대로 함께 가보시죠.
여기 달걀이 하나 있습니다. 남자는 달걀을 먹으려고 하고요. 여자는 그런 남자를 뜯어 말립니다. 그 달걀은 남자가 먹을 수 있는 달걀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 달걀을 당당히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요즘 극단 홍시의 배우들은 매일 그 물음을 안고 삽니다. 사방에 어스름이 내려앉아야 마음이 환해진다는 사람들, 바로 배우들입니다.
와서 계란튀김 같은 거. 대통령이 음식하는 거가 그런 거니까.
퇴근 후에 다시 극장으로 출근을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기는 아니고.
안녕하세요.
다 외웠어요?
아니 주말에 계속 일이 생기니까 아 주말에 아 일땡빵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아예 아예 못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형님. 어휴, 네, 커피예요?
왜 커피예요?
아, 이제 오실 때
네.
지친 몸 달래주는 커피 충전은 연습 전 필수라고 하는데요.
타게는 아니고.
오늘 또 일하고 왔는데 그런 거 주면은 제가 이제
직장에서 <laughs> 열심히 일하다가 예, 이제 열심히 또 온 거죠.
본업이죠. 본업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그게 어려워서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예, 그렇습니다.
낮에는 이제 아이들 만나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연극을 이제 강사의 형식으로 가서 이제 아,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걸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에는 이렇게 와서 제가 이제 연극을 연습을 하고 이제 무대에 올라가죠. 안녕하세요.
연습 시간이 되자 무대 준비로 바빠집니다. 배우, 스텝, 그리고 극단 대표까지 너나 없이 빗자루 드는 일도 예사인데요. 십 년 전 극단 홍시를 창단할 때도 그랬습니다.
사실 홍시라고 이름을 진 거는 어릴 적에 감나무 끝에, 맨 끝에 매달려 있는 홍시를 보고 저걸 따먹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사실 그게 까치밥이더라고요. 연극을 하면서 다른 어떤 사람한테 도와주지 못할까, 그걸 생각해서 홍시라고 이름을 졌고요. 제가 이제 대전에서 연극을 하다 보니 지역 이야기를 거의 없어요. 그리고 지역에 대한 소재가 찾기도 힘들고, 어, 그래서 지역 작가와 어, 저희 극단은 지역 이야기, 지역 소재를 찾아서 계속 어, 창작극 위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전 연극계에서 삼십여 년 동안 활동한 이종목 배우를 중심으로 여덟 명의 단원들로 시작한 극단 홍시. 관객을 모으기 위해 상업적인 작품에 치중할 수밖에 없는 연극계 현실 속에서도 이들은 꿋꿋하게 우리 지역을 소재로 한 창작극의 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홍시 자체가 지역의 컨텐츠, 그 지역의 이야기와 지역의 작가, 그리고 지역의 인물들을 중점적으로 작업을 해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의 이야기로 제일 처음에 시작한 게 이별의 말도 없이라는 작품이 있고요. 그 작품 같은 경우도 대전역을 중심으로 해서 대전의 이야기, 칼국수 이야기 요걸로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고려극장 홍영감이라고 그 홍범도 장군이 유해가 작년에 대전으로 이렇게 봉환되어 왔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 같은 경우에 저희가 대표작으로 보고 있어요.
우리 독립군은 최후의 한 사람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민족 독립을 외치고 죽은 후에야 그쳐야 될 것이오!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하지마.
묵직한 주제의식, 우리 지역의 역사와 설화, 그리고 평범한 일상의 이야기까지 남들은 어려워 망설인다는 창작 초연을 이들이 꾸준히 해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존에 있는 작품들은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또 작품을 작가분들이 쓰셨지만은 연출과 배우들이 이렇게 만들어 가는 과정이 있거든요. 어, 힘들지만은 나중에 뭐 보람도 있고, 그러다가 잘못해서 실패한 공연도 있어요. 예, 그런데 그런 건 감사하고, 그러다 보니 지역 작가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지금 대전에 있는 어, 희곡 작가분들이 꽤 많습니다.
극단 홍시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새로운 창작극을 준비 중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일어나고 며칠 후 대전으로 피난을 온 대통령과 갑자기 그를 맞이하게 된 네 명의 평범한 대전 시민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계란을 먹을 수 있는 자격이라는 제목부터가 독특합니다. 그런데 달걀이 아닌 계란으로 표현한 이유가 있을까요? 조명 아래 무대 위에서 누군가의 인생을 대신 사는 일.
밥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추억의 달에 내가 계란 따위에 흥분하고 있다는
배우들은 늘 새로운 작품을 만나면 가슴이 뛴다고 하는데요. 이번 작품은 유독 그 떨림이 남다릅니다.
여기서 뒷자리질 하는 사람이.
어렸을 적에 밥상에서 할아버지가 뭐 드시던 모습이 기억나긴 합니다. 침이 꿀깍꿀깍 넘어가는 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해도.
대통령님 말이에요.
육이오 전쟁이라는 시대적 사실을 바탕으로 대전이라는
이 박사님.
그 양반이 여기 뭐 들어와?
공간과 네 명의 인물들, 거기에 계란이라는 의외의 소품이 더해져 새로운 이야기가 탄생했습니다.
한양 경부대 있는 양반이. 대통령께서 안 오셨나요? 그런 일 급 비밀을 어떻게 알고?
전쟁하면 굉장히 우울하고 암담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일에 그 임무와 책임을 하면서 전혀 그 동요되지 않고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굉장히 감동적인 작-, 느낌까지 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전쟁은 일어나도 사랑은 피어나고 그 일상적인 일반 그 시민들에 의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그런 감동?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이번 작품의 주요 배경이 되는 곳은 대전에 있는 옛 충남도지사 관사촌입니다. 지금은 테미오래라는 이름의 복합 문화공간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배우들이 현장 답사 겸 그곳을 찾았습니다.
아니, 이게 천구백삼십이 년에 줬다는데 우리가 이런 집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공연을 하는 거죠. 좀 아쉽긴 하네요. 무대에서 이 양식 그대로 옮겨놓지를 못한다는 게.
그 시절에 어쨌든 그 의미 있는 어떤 무대가 되니까 아 이건 대단하다, 대단하다.
고위층들이 생활했던 행정관사. 하지만 이곳을 관리한 사람들에 대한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연극에 등장하는 이름 없는 남자와 여자처럼 말이죠.
궁금해요. 도대체 어, 관사에서 여자는 어떤 생활을 했을까? 어떻게 일을 했을까? 그런 뭐 이렇게 그런 생활의 모습이 머릿속으로 막 그려져요.
배우님들이 이렇게 보면서 이 대본을 보면서 이게 진짜야? 정말 그래? 아니라는데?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보고 또 설명을 들으면 이제 마음가짐이, 대본을 접하는 마음가짐이 또 달라지겠죠. 그래서 또 진실적인 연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이고, 그렇게 생각해요.
구십여 년의 역사가 쌓인 공간. 한국전쟁 당시 대통령이 급히 피난을 내려와 이곳에서 닷새를 머물렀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대통령에게 밥을 해준 사람들은 누구였을까? 연극은 그렇게 다소 엉뚱한 물음에서 출발했습니다.
여기가 부엌이래. 아, 여기? 예? 어. 여기가 부엌이라고요? 와, 이거 봐. 우리랑 똑같아, 세트. 문, 창문 있고 그 앞에 이쪽으로 이렇게 딱 나와 있는 거. 이렇게 계란찌개 맛보고 술 따로 갔잖아.
음.
그릇이 다 양은이야, 이게. 거죠?
그릇 같은 것도 옛날 느낌 나게 만들고.
그쵸. 드리는 음식은 아까 말, 아까 본 것처럼 뭐 사기나 이렇게 접대용으로 따로
음.
그렇죠.
있지만 우리가 직접 드리는 건 없으니까 우리를 위한
음.
음, 양은
준비 <laughs> 양은으로. 각자 계란을 먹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만 계란을 그
꼭 필요했던 정보도 얻고 연극의 주요 소품인 달걀과도 돈독한 시간을 보냅니다.
아니 근데 외국 영화 보면 다 흰 계란 나와가지고.
아니,
아, 그럼요.
계란 엄청 맛있어요.
제가 제가 다 반숙을 했죠.
어, 진짜 맛있어. 계란.
이래저래 든든한 현장 답사네요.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육이오 전쟁은 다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알았는데 여기가 그런 곳이었어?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특히나 이 대전 지역 안에서 이, 일어났었던 사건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사실 자료로 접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제가 맡은 역할에 대해서 아, 이 전쟁 속에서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런 부분에 이제 중점을 두고 어, 가고 있죠.
이번 연극은 기록된 역사가 아니라 기록되지 못한 사실들, 역사의 행간, 공간의 모퉁이에서 평범하게 살다간 이들에게 따뜻한 시선을 두고 있습니다. 이름 없는 소중한 이름들, 그들을 만나볼까요?
어, 남자 역을 맡은 이종목입니다. 관사에서 어, 여러 가지 잡일하고 청소하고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사람처럼 어, 음흉하고 어, 사랑을 찾아서 열심히 쫓아다니고 이 전쟁 중에도 꽃은 핀다고 느끼고 사랑을 쟁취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개먹자에서 여자 역할을 맡은 차정희입니다. 어, 제 역할은 관사에서 요리를 담당하고 있는 역할입니다. 대통령님이 좋아하는 계란찌개를 꼭 먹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개목자에서 이제 청년 일을 맡고 있고요. 어, 하는 일은 이제 관사를 지키는 경비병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청년 일의 캐릭터 같은 경우는요, 군인답게 할 때는 군인답고 동네 청년일 때는 또 살갑고 그런 친구입니다. 네.
저는 이번 개먹자라는 작품에서 청년 이 역할을 맡고 있는 이준호라고 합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청년 이라는 역할인데요. 어, 육이오 전쟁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이 예, 피난차 타고 왔던 기차를 몰-, 몰았었던 기관사 역할이고요. 삼십 대 초반에 결혼을 못한 아주 외로운 노총각 역할입니다.
어, 사실 지금 연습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이 계란을 갈구하는 장면입니다. 이 청년 일은 경비병 역할인데 당시에 계란이 엄청 귀했잖아요. 근데 현 시대 사람이다 보니까 이 계란이 소중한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계란이 곧 돈이다 라는 생각으로 정말 돈을 갈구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음, 좀 더 액수를 구체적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맡은 역할이 아무래도 좀 노총각, 예, 아주 외로운 역할인데, 근데 실제로 제가 좀 많이 외롭거든요. 제가 이걸 연습을 하면 할수록 외로운 사람을 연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난 외로운 사람이 맞구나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아유, 지금도 더 외로워지는데 <laughs> 아무쪼록 누가 떨쳐내도록 도와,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하는 애정씬이라 아주 열심히 <laughs> 성의를 다해서 어. 내가 뭐, 뭐 평상시 뭐 어, 밥 먹고 이빨 안 닦는데 이빨 닦고 온다던가 <laughs> 어, 뽀뽀씬은 없는데 뭐 그 또 또 뭐 이렇게 냄새가 날까봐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저야 영광이죠. 뭐. <laughs>
어린 역할을 더 많이 했어요. 이제 종목 선생님이 뭐 거의 아버지 뻘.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뭔가 오묘한 사이, 그리고 나중에 막 이렇게 포옹도 있고, 어, 지금 말로 하면 썸 같은 그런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더 많이 연습을 하겠습니다.
음. 그 뭐 거부하지만 않는다면 뭐 <laughs> 나야.
마당에서 남자와 여자가 서 있다. 여자는 화난 표정이고 남자는 다소곳하게 옆에 서 있다.
무대 위에서 배우들 간의 자연스러운 호흡이 발휘될 때까지
계란을 하나 들고.
지난 설에 먹어보고 처음 먹는 거라 계란 맛이 뭔지도 잊어버렸어.
그 이면엔 보이지 않는 무수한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게다가 처음 만나는 대본의 창작극이라면 그 시간은 훌쩍 더 늘어나겠죠.
계란 하나 마실 수, 아니 지금 계란 하나 먹을 수 있습니까?
뭐? 할아버지가 그걸 혼자 드셨남? 손자한테 나눠주셨남?
지금 어미가 다 하고 끝나는 부분이 굉장히 뭐랄까 그 좀 여린 느낌? 그 궁금함에 대해서 호흡이 이렇게 또 바뀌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냥 지금 앞부분의 호흡과 그냥 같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징채로 사정없이 맞는 징 한번 해볼래요?
벌써 한 시간째 꼼짝없이 같은 장면을 반복 연습 중입니다.
이미 계란이 목구멍으로 넘어가고 있었는데
조사 하나, 쉼표 하나에도 수백 가지의 의미와 맛이 있다는 걸 배우들은 알고 있습니다.
애기
가장 좋은 맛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잘 모른다는 말이지.
그 대전의 그 특색, 그리고 해학, 웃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중점적으로 표현하고자 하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뒤돌려서 말하고 즉흥적, 직접, 직접적으로 대놓고 얘기하지는 않아요. 뭔가 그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거를 좀 돌려서 얘기하고 그리고 좀 점잖게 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표현되고 있죠.
네, 연극 속에서도 끝까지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없어요. 다 돌려 말하고 그리고 돌려 말하고 돌려 말합니다. 직접적으로 마지, 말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애둘러 표현하는 그 속에서의 이제 그런 충청도식 대화법이라고 해도 될까요? 그런 표현들이 어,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사는 방법이 없어요. 무조건 열심히 하는 방법. 카페를 자주 찾죠. 아, 카페가 나의 전용실이죠. 세네 시간 하면 한 세 줄? 세 장? <laughs> 그게 쌓이고 쌓이면 어, 저희들이 한 서른 장 되니까 서른 장 다 나오니까요. 아, 열흘. 그리고 그걸 반복하는데 한 열흘, 한 이십 일은 어, 커피숍 근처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전하면서 많이 이제 중얼중얼 외우는 편이고, 저는 이제 동작, 움직이면서 몸에 많이 붙이려고 해요. 움직이면서 여기에선 어떤 대사, 또 이쪽에서는 어떤 대사, 이렇게 움직임과 함께 대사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연습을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잠자기 전에 좀 많이 외우는데요. 어, 아무래도 저는 이상하게도 그때 좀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잠자기 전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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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우고 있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루 종일 생각합니다. 뭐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뭐 이동 시간에도 뭐 지하철에도 계속 그렇게 이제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나는, 나는 네 나이 때는 그냥 일주일만 보면, 보면 외웠는데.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공연 날짜가 다가오기 시작하면 하루하루 결정해야 할 일들이 많아집니다.
새파란 나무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벤치 있고 그래서
주 무대가 여기다 보니까는 여기서 움직이는데 이 지금 무대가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배우분들 뭐 움직이시는데 불편하지 않게 제 최대한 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배우들이 이렇게 잘해준다 그래도 조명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게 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명 감독님한테 많이 의지를 하고 있죠.
오늘은 무대 세트와 조명, 그리고 배우들의 움직임을 구체적으로 확정하는 날입니다.
아니 아니, 새 동작으로. 새 움직임.
마치 안무 연습을 하는 것처럼 동작 하나하나를 계획하고 배우들 간의 합을 짜는 과정.
네.
또, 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컷아웃 했을 때도 그런 포지션 있잖아요. 그런 게 조금 더 정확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왕 움직임을 하시니까.
이렇게 원하는 동작을 충분히 몸에 익혀야 자연스러운 연기로 표현된다고 하네요.
언어로 표현되는 것과 몸으로서 표현을 하는 것과의 차이를 느끼면서 감정 표현이 몸으로 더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연극하시는 그 배우님들은 반드시 움직임이 필요하고 그것들에 대한 표현이 창의성이나 예술성, 그리고 대중, 대중성, 대중적인 몸짓의 하나로 어, 펼쳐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극단 홍시는 그동안 주로 창작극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관객에게 처음 무대를 선보이는 창작 초연에 대한 노하우와 내공이 상당합니다. 하지만 또 매번 해도 해도 늘 어렵고 까다로운 것이 초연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 작품은 대사량이 많아서 배우들 모두 손에서 대본을 내려놓을 틈이 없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홍시를 만난 지 한 삼 년 되거든요. 처음에는 창작극이 너무 어려웠어요. 어, 뭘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없는 존재를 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거의 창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런 정보가 없어요. 제가 다 만들어야 되고 나중 사람들은 그걸 보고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고민이 많이 되고,
뭐 동료 뭐 선후배들 사이에서 좀 많이 좀 얘기를 하고 뭐 준비를 하는 게 있었죠. 기존극 같은 경우는 뭐 그래서 더군다나 처음 하는 창작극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혼자 고민을 많이 하고.
연습 기간이 한 이 개월 돼요, 저희들이. 그 정도로 치열하게 하면 배우들이 이미 작품의 내용을 전체를 다 알고 있고 어떤 상황이든 인식이 돼 있으니까 배우들이 대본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그러다 보니 뭐 연기 표현도 잘 되고 저는 뭐 아주 괜찮은 작업인 것 같아요.
며칠 후 신정임 연출가와 전체 스태프들이 대대적인 회의를 위해 모였습니다. 첫 공연이 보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소재라요. 굳이 풀을 안 하셔도
교원단체한테 홍보 보내, 홍보할 수 있는 거 하고 그다음에 공문 보내고.
경쾌한 건 두세 개랑 그다음에 뒷부분에 느리게 가는 테마.
대본 속 이야기가 입체화되는 순간들입니다.
이 연극 같은 경우 특히 혼자 하는 작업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다 협력을 해가지고 서로 소통을 해야 되고, 뭐 무대, 조명, 음향, 미술, 그리고 뭐 분장, 소품 이렇게 다 나누어지고 있어요.
같은 시간 배우들은 대본 연습하려나 했더니 몸풀기 특별 훈련 중이랍니다.
으쌰! 으쌰! 이거 한 삼십 분 해야 돼, 삼십 분.
아, 삼십 분이요?
어. 그래야 몸 풀려.
아, 벌써 막 다리가 호들호들 거리는데요?
무대 그 동작 수련할 때 컵차기를 하면 나중에 체력이 굉장히 좋아져.
맞아요. 이거 연극의 정신이 녹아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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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주고받고 거기가 다 있다고.
어, 어.
컵차기로 몸도 잘 풀었으니 본격 연습에 들어갑니다. 지난 몇 개월간 모두가 함께 흘린 땀과 정성이 이제 무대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경고가 없어도 턱서 손을 잡고서 예고도 없이 피난해서 도망간 게 큰일이요.
잠시 연극의 주요 장면 살짝 엿볼까요?
대통령님께 음식 하나 제대로 못하는 게 그것도 큰일이면 큰일이지!
밤새 보초는 잘 섰는가? 피곤하겠네.
그런데 밤중에 두런두런 뭔 얘기를 정답게 하셨습니까?
우리들 대화가 정다우니까 어? 고소하게 잘 들렸는 모양이지. <laughs>
저 이제 교대합니다.
북식에 잠이 보약이야.
기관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대통령을 모실 수 있었던 거죠. 경무대에서 나오신 분이 아니신지.
삶이 재미로만 살 수는 없는데 제가 제일 재밌게 느껴지는 게 이 시간이지 않을까. 늘 새롭게 뭔가 깨어나는 느낌도 들고 뭔가 다른 것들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추구하고자 하는 것들을 같이 함께하는 것들이 재미있어요. <laughs>
아주 즐거운 작업이에요. 나이에 다른 사람을 발견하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고 그것도 그걸 표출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한 희열을 느껴요.
어, 매번 설 때마다 너무 긴장되고 관객들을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설레고, 근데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는 세계니까 저에게는 미지의 세계.
제 모든 거의 중심인 것 같아요. 연극이랑 이 무대 자체가. 왜냐면 이걸 기준으로 제 모든 스케줄이 다 짜여지거든요. 이거에 따라서 제 인생이 달라진다? 거의 뭐 그런 존재입니다.
이렇게 직장 다니고 이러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특히 이렇게 몸이 힘들 때 제가 사우나에서 피로 푸는 걸 너무 좋아해요. 무대에 설무로 해서 어 뭐 그런 스트레스를 풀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무대라는 게 내 마음의 사우나?
이 작은 달걀 하나로 한국 근현대사의 굴곡을 말하고 평범한 사람들의 위대한 삶에 따뜻한 헌사를 보내는 사람들. 극단 홍시의 작은 무대는 오늘도 크게 빛나고 있습니다.
때론 무대에 오를 작품보다 객석 관객의 숫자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이 지역 극단의 어려운 현실일 텐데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소위 흥행이 보장된 작품이 아닌 창작극을 줄곧 해왔다는 것. 그동안 극단 홍시가 걸어온 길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역의 작가와 지역의 소재를 발굴해 새로운 작품으로 만들어내는 그들의 노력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계란 하나에 얽힌 흥미로운 뒷이야기들, 직접 공연장을 찾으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대전 지역 소극장에서는요, 다양한 연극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으니까요. 오랜만에 밀도 있는 소극장 무대의 매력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티비유 다정다감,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